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프라임에셋 안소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프라임에셋 김선영입니다. 네.
안녕하세요, 팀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네.
아, 저는 이 저기 뭐지? 그 GA로 온 게 GA로 이제 근무한 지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잖아요. 근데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좀 저희가 원수사에 있다가 생명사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게 됐잖아요. 그래서 어떤 게 좋은지, 왜 GA가 좋은지, 왜 와야 되는지 오기는 왔는데 잘 모르겠거든요.
음, 네. 일단은 그쪽에서 얼만큼 근무하셨죠? 기간이?
1년 조금 못했어요. 한 11개월, 10개월 정도?
네. 그렇게 이제 근무를 하시다가 이쪽으로 오게끔 결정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신 거예요?
네. 네. 결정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, 처음에 막 초반에는 지인 영업을 했단 말이에요. 왜냐면 제 고객이 없으니까 지인 영업을 했는데, 근데 지인도 사실 저희, 뭐, 제가 좀 인맥이 좀 없어요.
음.
그래갖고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영업에 좀 막힘이 오더라고요. 그게 한 4, 5개월 때부터 바로 오더라고요. 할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막 그때부터 스트레스를 좀 받기도 했는데, 근데 조금 막 이제 스트레스가 받다 보니까 이제 뭐 실적은 채워야 되잖아요. 우리는 환산 30이었거든요. 30만 원 채우는데 너무 스트레스가 받고
그 환산은 왜 채워야 되는 건데?
그거를 안 하면은 우리 또 신인이잖아요.
네.
근데 신인 지원금이 있어요. 신인 지원금을 100만 원씩 줘요, 한 달에.
음, 음,
근데 30을 못하면 그 신인 지원금이 안 나와요.
음,
그러니까 무조건 30은 해야 돼, 기본으로. 근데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30만 원 그까짓 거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. 뭐 4, 5만 원짜리 팔기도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냥 뭐 막 파니까 사실 뭐 어떤 루트도 없었어요.
음.
고객을 준다는데 고객은 다 이제 기가입 고객. 기가입 고객인데 이전에 삼성생명에서 근무했다가 이제 그분들이 그만둬서 넘어온 고객들. 그러니까 막 이 고객들이 또 좀 친해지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.
그러니까 가입 권유할 상품 같은 거에 대해서도 이제 교육 같은 것도 괜찮으셨어요?
네. 상품 교육을 하는데 상품만 교육을 하고 실질적으로 제가 참 목말랐던 거는 이제 고객한테
음, 네네. 음,
맨날 전화하라 그러고 전화 하루에 막 3방 탱콜 꼭 하라 그러고 이거 써서 내야 되고 뭐 그리고 이제 고객한테 이제 막 한 달에 한 번씩 두 달에 한 번씩 계속 택배 보내라 그러고 이건 거예요.
음, 음,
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고객이 필요하지 않는데 내가 계속 전화하고 찾아간다 그러고 만나자 그러고 선물 보내고 막 심지어 막 제가 진짜 또 신입이니까 선물 아니 그 상품이 회사에서 많이 줘요.
음, 네.
어마어마하게 줘요. 막 캐비넷 두 개가 쌓일 정도로 주는데 이걸 빨리 보내지 않으면은 또 넘쳐나요. 그러니까 빨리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줘. 그래서 열심히 보내면 고객이 너무 부담스럽다. 난 진짜 나는 회사에서 시킨 대로 했는데 막 보내라 전화해라 이렇게 해서 했는데 생각 외로 고객님들 반응은 되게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도 그다음부터는 연락하기도 좀 소심해지는 거예요. 내가 선물 주고 했는데도 그 사람이 나한테 가입하지도 않았는데도 그거 점점 더 소심해지고 점점 더 자신감도 떨어지고 이래서 영업에 좀 막힘이 온 거죠. 이제 여기저기 할 데가 없는 거예요. 지인도 다 떨어지고 뭐 그랬죠.
그러니까 방법적인 것도 그렇고, 그다음에 상품적인 뭐 교육적인 부분도 좀 부족함이 있었고, 그런 부분도.
그래서 예, 그래서 좀 이제 기가입 고객은 어떻게 터치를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게 좀 구체적으로 좀 가르쳐 줬다면 그리고 또 이제 뭐 교육 CM이 있어요.
네, 네. 음,
아, 이제 교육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 교육하시는 분하고 이제 좀 세세하게 좀 받고 싶었는데 네.
네네. 네네. 코칭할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받고 싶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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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왜냐면 이게 저희가 보험을 알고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. 내가 보험을 하고 싶어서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. 그냥 옆에서 막 한번 가보자. 교육 한번 들어보자.
음,
그래서 갔는데 꼭 그냥 해볼까? 이렇게 해서 간 거잖아요.
네네.
<laughs> 나도 할 수 있을까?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된 케이스잖아요.
네.
대부분 그렇잖아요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좀 이 영업 부분이나 이제 전화 영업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된 거잖아요. 근데 또 실적은 해야 되고. 근데 초반에는 주변에 한두 명씩은 다 들어줘요. 가입을 해줘요. 그래서 그렇죠, 그렇죠.
주로 지인을 이제 터치를 하는 거니까.
그렇죠. 뭐 그 지인들도 뭐,
되게 부담스러워 하잖아요.
그, 그러니까 또, 그리고 또 아는 게 없으니까 종신만 파는 거예요.
지인들이. 네.
근데 나중에 보니까, 아, 또 미안하기도 하고.
사실 보험이라는 게 또 기초적인 부분이 갖춰져야지 또 거기다 또 지식을 또 얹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안 갖춰져 있던 거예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여기 사무실로 오게 됐는데, 여기 사무실은 뭐 그런 기초적인 거 가르쳐 주시나요?
네. 네. <laughs> 한 달 동안 어땠어요? 느끼기.
많이 가르쳐 주셨죠.
네네.
아주 많이 가르쳐 주셨죠.
<laughs> 또 넘치게.
아주 디테일하게
<laughs>
<laughs> 귀에서 피날 정도로 맨날 피나고 있어요. 아, 너무 많이 가르쳐 주셔갖고.
저 알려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이제 의욕이 넘치다 보니까.
그쵸. 그쵸. 그래서 맨날 퇴근도 늦게 하시고.
그리고 그러니까 일단은 그쪽에서는 한 상품만 이제 하다 보니까 예, 그거에 대한 목마름이 있으시고 또 교육에 대한 목마름이 있으시니까 그 부분 때문에 이제 GA를 선택을 하신 거잖아요.
그쵸. 네. 또 그리고 이거 그 환산 업적 스트레스가 엄청 있었어요.
그렇죠. 음,
근데 업적 스트레스가 뭐냐면 한 달 내내 스트레스인 게 월 초에 가동을 해야 되고 또 중간에 또 조기 정예화라고 해서
네. 월초의 가동은 또 뭐예요? 그러면?
월 초에 이제 내가 초기에 가동을 했다.
네.
그냥 뭐 이제 근데 그거를 한 3만 원짜리든 4만 원짜리든 나는 계약을 하나 했다. 그거를 5일 안에 해야 돼요.
아, 그걸 안 하면 뭐 페널티가 있는 거예요?
없는데 그걸 하면 선물을 줘.
아, 아, 아,
그걸 하면 보상을 줘. 뭐 이렇게 뭐 얼마를 준다던가 시상이 있고 뭐 상품을 준다던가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또 이거를 하게끔 만들어.
그걸 뭐 안 해도 상관없는 건 아니에요? 음. 아, 분위기상.
어, 나만 안 하는 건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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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분위기가 돼갖고 그래갖고 뭐 그냥 암보험 하나 막 암 1,000만 원짜리 어디서 막 이거 하나 넣어 막 이렇게 해서 또 넣게 되고 그래서 월 초에 스트레스,
음, 음. 그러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같이 연결된 건데 그런 것 때문에 억지로 필요하지 않은 걸 또 지인에게 권하게 되고 그 지인은 또 그것 때문에 아, 이 사람 자꾸 권하니까 피하게 되고 이게 계속 연속되는 거네, 반복되는 거네요.
그 중간에 스트레스. 예. 맞아요. 맞아요. 1년 안에 인맥 한 몇 명 끊겼어요.
아, 그쵸.
<laughs>
이게 좀, 예, 그쵸.
아니, 사실 권하지도 않았는데 또 부담 많이 느끼고.
그쵸, 그쵸.
예, 그리고 또 이게 중간에 또 이제 업적을 다 채웠다. 15일 안에 내가 30만 원 환산을 다 했다.
네.
그러면 또 상품을 줘.
30만 원 환산 그건 뭐, 그 기준은 또 뭔데요?
그러니까 내가 그 뭐 대략 얘기해서 보험료를 30만 원 팔았다.
네. 판매를 했을 때,
예. 근데 그거를 한 달 업적인데 15일 안에 팔았다.
네.
15일 안에 나는 업적을 다 했다. 이러면 또 상품이 또 있어요.
업적을 다했다는 의미가 뭐, 그걸 채워야지만 뭔가가 수수료가 지급이 되나요?
30만 원 채웠다.
아, 저는 원수사에 안 있어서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.
그렇죠.
네.
그렇죠. 근데 그거를 좀 더 빨리 했으면 15일 안에 했으면 15일 안에 내가 30만 원 다 채웠으면 또 뭔가 또 상품이 있어요.
아, 음, 음, 음. 왜냐면 그 환산이라는 거를 채우지 못했을 때는 수수료가 달라지는 거예요? 그럼?
일단은 기본 30 테이블인데
네.
30을 못하면 많이 줄어들죠. 일단 100만 원 깎이고, 아, 100만 원이 이제 신입 수수료라고 해서 100만 원씩을 줬었어요.
음,
근데 그게 100만 원이 아예 없어지고, 그 다음에 수당만 받는 건데, 그럼 뭐 이제 뭐 내가 한 20만 원 해도 뭐 수당이 뭐 100 얼마 받을까?
그럼 그런 실적에 대한 압박이 <laughs> 엄청 많이 있었겠네요.
그렇죠.
예.
거기다가 막 월말에는 또 이제 내가 30만 원에서 2만 원이 빠졌다.
음.
28만 원 했다. 그러면 2만 원을 어떻게든 채워야 되는 거예요.
그럼 그걸 월초에도 그거 <laughs> 가정 때문에 또 지인한테 그러고 또 마지막에 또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러고 계속 그 연속이네요.
아, 2만 원짜리 또, 그렇죠, 그렇죠. 그 2만 원짜리 그럼 어떻게 또 막, 아, 또,
음. 뭐 영업하는 사람들이 다 모든 사람들의 고민이긴 한데 이건 또 더 타이트하게 고민이었겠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이제 뭐 동생한테 막 또 암보험짜리, 다 그냥 암보험 100만 원 비갱신으로 1만 원짜리 이런 거 넣어갖고 그래갖고 이렇게 채우고 그리고 또 꼭 채워야 돼.
아, 네네. 음, 음,
아, 그 또 안 채우면 또 수수료가 확 내가 받는 월급이 훅 떨어져요.
음.
그러니까 막 이런 것도 스트레스가 있었죠.
구조가 조금 그런 타이트한 구조라서 더 힘듦이 있었겠네요, 또.
네네.
음. 저희는 그런 건 없거든요.
그런 게 없다니요?
그런 구간이 없이 똑같은 수수료가 아닌 테이블이 딱 정해져 있으면은 그거에 맞게 실적하고는 상관없이 똑같이 균일하게 지급돼요.
어, 어,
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, 이제. <laughs> 네.
아. 이게 또 이게 저 원수사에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.
네.
내가 30만 원 계속했다. 그럼 30만 원 계속해야 되는데 내가 50만 원 했다.
네.
그럼 그 다음 달에 50만 원 하면 더 줘.
와, 그런 건 아니네요.
그러면 50만 원 어떻게든 해야 되는 거예요.
네.
근데 계속 70만 원 했는데 내가 50만 원 할 수도 있잖아요.
네네.
그럼 3개월 안에 또 이걸 채워야 돼.
아니, 그런 건 없어요.
아, 근데 더 주니까.
네. 저희는 뭐 시장 그때그때마다 회사마다 예, 지금 최근에도 그런데 시장 뭐 메리츠면 메리츠 아니면 <laughs> 뭐 M사면 M사 어디 뭐 L사면 L사 지금 굉장히 막 경쟁적으로 시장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.
아, 진짜요? 음.
음, 뭐 자기가 주력하는 회사별로 해서 판매를 많이 하면 그만큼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실적에 대해서 구간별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구간별로 하는 거는 압박을 많이 받잖아요.
아, 그래요. 그쵸, 그쵸.
네네. 근데 저희는 뭐 압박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 내 능력과.
아, 막 전에 막 지점장님이 뭐 얼마 할 거냐, 막 얼마 해야 된다, 막 이런.
네. 음. 아, 그런 거 없어요.
아, 진짜요?
네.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판매할 수 있는 상품들이 굉장히 다양하니까 네. 거기는 한 단위 상품 아니면 이제 같이 하시는 어떤 거를 같이 제휴하셔서 하셨을까요? 상품?
아, 손해보험사요?
네네네.
아, KB.
그럼 딱 두 회사밖에 이제 판매할 수 있는 회사가 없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저는 그게 전부 다인 줄 알았어요. 왜냐면 생명 하나 팔고 손해보험 하나 팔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?
네. 음.
그래서
음. 다양하게 판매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오시니까 어때요? 환영합니다. <laughs> 네네.
일단은 예, 교육도 막 거의 뭐 이제 뭐 붙잡고 가르쳐주고, 예, 그리고 수수료도 많이 주신다 그러고 어쨌든 그래서 잘 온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네. <laughs> 그래서 일단 만족하시죠?
아, 그럼요.
네. 더 잘하겠습니다.
앞으로 예.
우리 모두 힘내서.
네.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.
네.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너무 좋습니다.
네. 연락 주세요, 이쪽으로.
감사합니다.